거예요. 제가 봤을 때 나재현 친구가 크로스를 올려주고 서지훈 친구가 헤딩으로 득점을 한다면 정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보다 키가 커요. 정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지훈 친구의 헤딩슛이 또 굉장히 이 프렌들리 매치에서 또 하나의 화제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죠.
지금까지 프렌들리 매치 헤딩골이 있었나요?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서지훈 친구 굉장한 피지컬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이 나재현 친구와 이 콜라보를 한다면 굉장한 득점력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시안 친구는 지금 좀 컨디션 안 좋긴 한데요. 뭐 이시안 친구는 뭐 충분한 그 능력이 또 있는 친구고 제 생각에 핑계만 대지 않는다면 또 열심히 뛰어가지고 득점까지 보여줄 수 있는 친구. 아, 모두가 또 아시잖아요. 이시안 친구는 득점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확실히 그 골문 앞에서의 침착함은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하지만 최근에 컨디션 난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경기 당일날에 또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한 걸로 보입니다. 또 다른 친구도 한번 또 봐볼까요? A팀의 친구 한번 봐볼까요? A팀 친구, 아우, 이지성 친구. 이 친구 굉장히 피부가 하얗습니다. 굉장히 피부가 하얗고 굉장히 귀여워요. 보시면 깜짝 놀라요. 사진 한 번씩 찍고 가세요. 이지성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굉장히 귀엽고 근데 그 귀여운 거에 비해 축구 실력이 또 이 발재간이 또 엄청나기 때문에 우리 이지성 친구 또 눈여겨보시면 좋을 거고, 아, 여기에 장민기 친구. 야, 이 친구는 세리머니를, 이 친구가 저는 개인적으로 골을 넣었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의 세리머니를 보는 게 또 하나의 즐거움이거든요.
그렇죠.
이 친구의 세리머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꼭 골을 넣을 수 있게 또 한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9세 14도 한번 봐볼게요. 9세 14 한번 한 친구 두 친구 봐볼게요. 뒤또 아, 여기 있네요. 이주원. 득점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주원 친구 요즘에 아주 물 올랐어요. 요즘에 제 수업에 들어와서 꼭 한 골 이상은 넣는 친구입니다. 요즘에 득점력이 물 올랐기 때문에 이 친구와 한 친구 더 하자면 김찬민. 이 친구는 인사성이 너무 바른 친구예요. 인사성이 너무 바르기 때문에 축구에서도 너무 바른 축구를 또 하지 않을까. 또 한번 볼까요? D팀 한번 볼게요. D팀. 아, C팀 안 했나요? C팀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이 친구 찾기 쉬울 거예요. 노랑머리 친구 찾으시면 돼요. 노랑머리 친구 찾으시면 김예건 친구 나옵니다. 야, 굉장히 또 귀엽습니다. 굉장히 귀여운데 그 귀여운 거에 비해 폭발력 있는 스피드가 장점인 선수예요. 그 폭발력 있는 스피드를 이용한다면 또 하나의 득점을 할 수 있고, 또 여기에 여기 C팀이 또 굉장히 강한 친구들 많네요. 이서우 친구 굉장히 또 몸이 빠르고 좋은 친구, 오윤석 친구도 드리블링이 굉장히 좋은 친구, 은정민 친구도 발재간과 패싱 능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이동건 친구도 그렇고 이도희 친구도 그렇고 굉장히 발밑이 좋은 친구들입니다. C팀 지금 보니까 굉장히 팀이 좋네요. 팀워크만 좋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잘 뽑았네요.
A팀과 B팀을 한번 봐볼까요? 아, B팀. 이야, 김주원. 이 두 친구가 아마 주원주원의 콜라보로, 김주원과 김주원, 이 김씨 가문의 콜라보로서 아주 굉장한 플레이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둘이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둘이 조금 더 친해져가지고 주원아 주원아 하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이 친구 둘이서의 이 패싱 플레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한 친구를 한번 뽑아볼까요? 아, 곽호승 친구. 아, 제가 별명을 붙여줬어요. 이동국 FC의 두 개의 심장, 산소 탱크, 박지성을 이어갈 곽지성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합니다.
어떤 거죠? 네.
정말 뛰는 양이 많아요. 한번 보시면 공이 가는 데마다 있을 거예요. 우리 곽호승 친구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A팀 한번 볼까요? A팀! 야, 우리 황규진 친구. 이 친구도 또 어머님이 이번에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잘랐대요. 그 어머니 머리 잘라줘서 굉장히 귀여웠는데 앞머리가 굉장히 짧은 친구입니다. 아, 요 친구 굉장히 귀여운데 패싱 능력이 좋아요. 조금 더 근데 하지만 코치님의 이제 입장으로서 조금 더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또 해준다면 더욱더 좋은 득점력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여기 또 나재훈의 동생 나재준이 있습니다.
나재준.
나재준 친구 굉장히 발재간이 좋은 친구예요. 빠릇빠릇하고 굉장히 빠릅니다. 시합 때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한다면 또 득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번에 아우 굉장히 핫했던 7, 8세 그룹으로 잠깐 또 넘어가 본다면 이 그룹의 7, 8세에서는 굉장히 또 멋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여기 안준우 친구, 또 홍세준 친구, 또 김민서 친구. 아우, 아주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김민서 친구 아주 매력적으로 또 귀여운 친구고, 홍세준 친구, 또 아버님께서 저희 남자 성인반을 또 오세요. 홍철님이라고, 축구선수 홍철은 아닙니다. 아버님 홍세준, 그 홍철 선수가 있는데, 홍철 선수님이죠. 저희 아버님인데 아버님도 축구를 굉장히 잘하시고 굉장히 실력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아드님까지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 C팀에는 보자면 황유승 친구, 윤지호 친구도 굉장히 실력자로 알고 있어요. 윤지호 친구, 손정환 친구, 이 두 친구도 굉장히 잘하는 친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또 저희 반 아니면 저희 실로 코치님께서 또 굉장히 실력자로 또 인정하는 또 친구들입니다. 아, 실로 코치님, 여기 손정환 친구, 윤지호 친구 좀 어떤가요 요즘에?
아, 우리 뭐 누구요? 누구 정한 윤지호.
손정환, 윤지호 친구.
아유, 항상 바르게 연습을 꾸준히 노력하는 친구입니다. 아, 그 집중력도 좋고요. 뭐 말한 거에 대한 훈련 과정을 통해서도 정말 자기 본인들이 스스로 노력하는 그 마음을 가짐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들이 이 시합 때 얼마나 노력하나에 따라서 그 승패가 갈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너무 좋은 친구들이 또 여기 C팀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C팀도 굉장한 실력자.
예.
A팀과 B팀 한번 볼까요? 1호운, 최준우. B팀도 좋은데요? 이해담,
또 이거 강준이하고 또 연희는 또 가족이죠. 예.
아, 또 이강준 가족끼리 또 한 팀에, 이게 어머님께서 조금 아쉽겠어요.
그렇죠.
그래도 양 팀에 있어야 우승을 또 조금 더 높은 확률로 또 가져갈 수 있네요. 그죠?
우리 강준이는 좀 강한 축구를 하는 친구. 우리 이현이는 부드러운 축구를 하는 친구죠. 예.
축구는 또 강함과 부드러움이 공존해야 돼요.
부드러운.
같이 형제 남매라고요?
그죠? 여기는 남매죠.
남매인가요?
여기 여자친구. 우리 여자입니다.
그러면은 둘을 딱 합치면 너무 좋겠네요.
여자. 예.
둘을 또 합치면.
합치면
근데 또 한 팀 했네요. 아, 이거 굉장한 또 콜라보가 기대가 됩니다. A팀 볼까요? A팀 김다인. 오, 여기 이사야. 이 친구 아십니까? 우리 음폭 인천 유나이티드 음포크 선수의 이제 또 아드님으로서 이사야 친구는 굉장한 이 슈팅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 그렇죠.
이사야. 슈팅 능력을 갖고 있죠. 왼발 슈팅.
아, 이걸 알려주시면 다른 팀한테 미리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일부러 이거 말할까 말까 했는데 왼발잡이입니다.
왼발 슈팅. 어휴.
왼발잡이니까 우리 친구 왼발을 또 조심하세요. 또 왼발 조심하시고, 또 여기에 김다인 친구, 강정우 친구 모두가 다 굉장히 드리블링이 좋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너무 이 그룹은 굉장히 포진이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승부가 기대가 됩니다. 자, 1그룹으로 넘어갈 거야. 1그룹이 근데 제가 봤을 땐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1그룹 승리팀을 예측을 못하겠어요.
승주.
왜냐, A팀의 안유아, 뭐 양예준, 이하원, 뭐 송유열 친구, B팀의 노소윤, 뭐 한두 친구만 말하자면 오진석, 이준우 이런 친구 너무 잘하고요.
뭐지?
김도현 친구도 잘하고, C팀의 윤재호, 뭐 김연우, 연우도 너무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도현, 야, 여기 또 신민찬 친구가 있네요.
연우. 아, 연우 잘하죠. 민찬. 피지컬 좋죠.
야, 민찬이 친구는 8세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7세예요.
피지컬이
7살 친구입니다. 네, 8세라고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D팀에 야, 우리
강승주.
승준아, 이번에 옐로 카드 있다. 조심해야 돼요.
<laughs>
김승준 친구 이 드리블을 또 잘하면 너무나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또 슈팅 능력이 굉장합니다.
아, 승주의 멘탈이 좀 약하죠?
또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옐로 카드와 레드 카드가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김승준 친구가 멘탈 관리, 이 생각을 잘한다면 굉장한 드리블로 인한 슈팅까지 최근에 득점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수업을 했거든요.
오우, 네.
어제 몇 골 넣었죠? 2골인가 3골인가 넣었어요.
네, 3골 정도 나왔.
그렇죠. 아, 김승준 선수 아주 요즘 득점력이 많이 늘어 좋아졌어요.
요즘 승준이가 부쩍 실력이 늘어서 저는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또 여기 한 친구 있네요.
예.
우리 거의 코치님들과 매일 보는 친구 김준우 친구도 또 여기에 또 있습니다.
저는
김준우 친구가 거의 굉장히 저희와 거의 일주일을 내내 함께 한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력자입니다.
실력자.
여기 안유아 친구도 그렇고 굉장히 여기는 제가 뭐라 말을 못, 여기는 제가 뭐라 말을 못 하겠네요. 여기는 제가 우승팀을 맞출 수 없습니다. 여기는 어머님들께서도 굉장히 관심 있는 눈으로 보신다면 즐거운 경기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6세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6세는 여기 실로 코치님이 한번 또 6세 친구는 좀 어떤가요?
자, 6세 친구들 지금 보면은 이게 다 팀을 보니까 누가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팀이 배정이 다 비슷비슷해요. 그 대신에 이제 뭐 결국에는 우리 6세 친구들은 뭐예요? 열심히 뛰어야 돼. 그리고 결국엔 멘탈 잘 챙겨야 돼요. 특히 우리 종학이 방황을 많이 했죠. <laughs> 처음 왔을 때 방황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수비 지역에서 골 맞는 역할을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종학이 멘탈 챙겨야 됩니다. 챙겨야 되고 여기 라만, 아, 산만해. <laughs> 너무 산만해. 하지만 예, 요즘에는 자기 본인도 산만한 거 알고 그래서 노력하는 친구입니다.
아, 라만이 산만합니까?
라만이 빠른 발, 열심히 하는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유준이 또 실력 좋죠. 또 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 뭐 로운이는 뭐 부드러운 축구를 하는 친구들, 그 지솔이도 드리블 능력이 좋습니다. 지솔이도 슈팅 능력이 좋고, 자, 요 팀 괜찮아요. 예, 잘 조화가 잘 이루어진 팀이고요. 우리 시준이, 예.
종학이 방황했다는 얘기가 있어.
아, 종학이가 처음에는 울고 떼쓰고 운동장 뛰쳐나가고 삐져서 나가버리고 안 한다 그러고, 저는 괜찮았어요. 예. 제가 이겼습니다. 이겨서 <laughs> 지금 종학이는 제 말에 잘 따라주고 있고, 친구가 넘어지면 아 괜찮아 제일 먼저 솔선수범하는 친구입니다. 정말 멋있는 친구예요.
그게 이동국 FC에서 발전하는 모습을 또 어머님께서도 보시고 또 계속해서 찾아주시는 이유가 아닐까요?
아유, 발전하는 모습. 맞아. 아, 맞습니다.
또 어린 친구들이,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거죠.
어린 친구들이 처음에는 많이 울어요.
예, 우리가 원하는 거.
많이 울고 적응을 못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또 우리 실로 코치님, 우리 준호 코치님께서 너무나도 아이들을 또 따뜻한 마음으로 잘 받아주시기 때문에 또 이 아이들이 또 변해가는 과정을 이동국 FC로 오신다면 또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9세 친구들, 10세 친구들 우는 애들 없나요?
9세 친구도 10세들 울면은 이제 제가 봐주지 않습니다. 저는 그 나이가 조금씩 들어갈수록 봐주지 않습니다.
그죠? 봐주면 안 돼.
저희는 축구로서 또 아이들이 근데 너무나도 좋은 거는 축구를 너무나도 좋아해서 축구를 배우는 걸 너무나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축구로서 또 축구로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배울 때는 아이들이 또 진지해요.
인성. 축구로서. 그쵸.
제가 또 인성적인 부분 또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너무나 진지하기 때문에 나이 많은 친구들도 모든 것들을 인성적인 부분, 인사성, 예의, 예절을 배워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이동국 FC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제일 중요하죠. 맞습니다.
아, 뭐 저희가 저희 얘기하니까 조금 부끄럽긴 한데,
아, 근데 보면 우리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치. 저희는 뭐
예, 우리가 잘하고 있고, 뭐 요렇게만 되면은 뭐 더 뭐 미래를 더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여기 B팀, 우리 뭐 시준이, 뭐 매튜, 나서준, 김태건, 최현우, 우리 매튜 요즘에 드리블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예.
네, 왜냐면 예전에는 드리블 안 하고 뻥뻥 차는 축구를 했었는데 지금은 좀 드리블해서 골 능력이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친구예요. 그리고 패스도 열심히 잘해주는 친구고, 그리고 김태건, 태건이도 어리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드리블에 대한 감각이 좀 가지고 있던 친구죠. 그래서 좀 태건이도 좀 멘탈이 약하긴 하지만 그 운동장 안에서 얼마나 자기만의 그 실력을 발휘하냐에 따라서 노력하냐에 따라서 그 경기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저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여기랑 비슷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우리 A팀으로 넘어갈까요? A팀 보면은 우리 박시우, 우리 최준은 뭐 정재훈 있고 재훈이 뭐 드리블 잘하죠. 집착하게 뭐 골 넣을 수 있는 환경을 자기 본인 스스로 만드는 친구. 우리 GJ 넘어지는 게 특기예요. 예, 하지만 GJ 제르소, 우리 또 누구의 아들이죠?
제르소 인천 유나이티드의 요즘 굉장히 핫합니다.
인천 유나이티드의 핫하죠.
요즘 폼이, 제르소 선수 폼이 굉장해요. 지금 골뿐만 아니라 어시스트 능력까지 갖춘 제르소 선수의 아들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시스트 능력.
아들이기 때문에 이 GJ 선수 제가 옆에서 잠깐 잠깐 봤는데 굉장한 탄력을 가지고 있고 몸이 거의 뭐 전 트램펄린 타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방방 뛰어요 아주 그냥.
통통 뜁니다.
네.
넘어지면 일어나고, 넘어지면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 GJ 친구도 굉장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6세 친구들은 조금 좀 잘하고 못하고보다는 조금 귀여운 모습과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재밌게 지켜주시면 맞네요.
최선을, 맞아. 경기를 지켜봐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GJ 머리가 항상 귀엽잖아요.
아, 확인해주세요.
예. 머리가 어쩜 이렇게 일부러 아버님이 센스가 있으셔. 예. 핫합니다, 핫합니다. 그리고 유이든 정말 빠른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빠른 발을 이용해서 유이든 빠른 발을 가지고 이용해서 좀 골을 찬스를 만들어주고 골 환경을 만들어줘서 우리 팀이 A팀이 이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꼭 A팀 승리할 수 있도록 유이든이 열심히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저희가 조추첨 후에 또 리뷰까지 한번 해봤는데 저희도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좀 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고 아이들이 어떻게 팀에 배정이 됐나에 따라서 또 뭐 좋은 팀 뭐 스스로들 생각할 거예요.
좋습니다. 스스로
뭐, 아, 이 친구는 잘하고 뭐 이 친구는 못하고. 하지만 저희가 보는 건 그게 아닙니다. 잘하고 못하고보다는 팀워크와 또 서로서로 화합하는 모습, 또 팀워크를 얼마만큼 잘 이끌고 가느냐가 또 아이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을 잘 봐주시면서 또 즐거운 프렌들리 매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어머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지더라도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는 것도 이기는 것도 배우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프렌들리 매치에서 만나요. 뭐 마지막으로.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더.
마무리하고 간단하게 그것만 할까요? 예측.